¡Suscríbete Destino que me regresará a ti, y no me importa por qué, porque al final te encontré. Eres mi vida, ahora comprendo por qué. Tu cara cerca de mi estado. this 눈밭이 안 되니까 뒤에서 상명해 볼게요. 섹션 1 왼발 왼쪽으로 눈밭 박스 원투쓰 홀드 파이브 홀드 섹션 투 왼발 파이브 식스 세븐 폴드, 섹션 3 프레쉬워 1, 2, 3, 4 파이브 식스 세븐 폴드, 섹션 4 사이드 토카라차 투게 더, 오른발 사이드 토카라차 투게 더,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. So, 마지막 포카운트에서는 쿠카라차를 합니다 왼발 먼저 사이드 할때 몸이 먼저 가고 원투 쓰리 투게더 오른발 파 시스 세븐 투게더 원투 쓰리 포파 시스 세븐 자, 1, 2, 3, 4, 5, 6, 7, 8 쿠카라차는 나비 모양 눈 팔자 모양이라고 하는데요 라틴어로는 바퀴벌레라고 합니다 위는 바퀴벌레를 하지만 그쪽 나라에서는 지그시 우르듯시 쿠카라차처럼 아웃벤츠로 넘어가고 다시 인에치해서 아웃벤츠로. 원, 투, 쓰리, 오, 파, 칫, 세, 넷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